안녕하세요. 스마트 루틴입니다. 오늘은 음성 경광등에 실제 사용되었던 경고 멘트와 간단한 조작법을 소개드리려 해요. 실제 산업 현장에서 많이 사용하고 계신 이 제품은 상황에 맞는 경고 멘트를 담고 있어 사람이 즉시 반응할 수 있죠. 제작을 요청하신 경고 멘트를 몇 가지 소개드리려 합니다. 먼저 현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험 상황을 알리는 멘트를 일반적으로 주문하신데요.
낙하물 주의, 낙하물 주의. 상부에서 낙하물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위험 물질을 다루는 현장에서는 이렇게 변형되기도 합니다.
현재 위치는 암모니아수 unloading 지역입니다. 암모니아수가 피부에 묻은 경우 즉시 주변 세안 세척 설비로 씻어내시기 바랍니다.
이미 사고가 발생했을 때의 빠른 대처를 위해 요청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코와 입을 막고 자세를 낮추고 신속히 대피해 주세요. 코와 입을 막고 자세를 낮추고 신속히 대피해 주세요.
특수한 케이스로는 군사시설에서 주문하시는 경우인데요.
경고, 경고. 여기는 군사작전시설입니다. 무단침입 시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 보호법에 의거 처벌됩니다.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위험시설 근처에서 일반인이 피해를 입는 상황을 막기 위한 멘트입니다.
전력선 접촉 감전사고 위험이 있으니 낚시하실 때 주의하여 주시기 바라며 음주 낚시를 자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크게 나누면 이렇게 분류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로 위험지역 접근 금지, 두 번째로 위험 상황 안내, 그리고 마지막은 상황 발생 후 대처 안내가 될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상황에 맞춰서 경고 멘트를 요청해 주시면 제작해드리고 있습니다. 잠깐, 직접 경고 멘트를 만드셨다면 교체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윗면을 열면 USB 단자가 있어서 음원을 넣으실 수 있습니다.